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집에서 삼겹살 마트에서 반, 반, 반의 반 가격으로 막 주는 삼겹살을 한번 구워봤습니다.
손맛을.
어, 소주 한잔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어제 먹던 거. 제가 꺼낼까요? 아니, 사장님이 꺼내주시면 안 될까?
제가 꺼내겠습니다.
내가 고기를 구우니까. 사장님 나빠요.
나쁘지 않습니다.
딴 거 볼까? 딴 거 볼 거면 딴 거 봐도 돼, 오빠.
응? 괜찮아? 짠한 형이라고. 아, 채널 이름 있네.
어.
시성해볼까?
어. 여기 나온, 그러니까 요새는 연예인들도, 어?
맥주 먹을 거야?
어? 소주. 우리 맥주. 맥주는 맛있어. 요새는 연예인들도 저런 유튜브, 응, 유튜브 채널에 나오는 게 더 편안한가 봐.
첼리, 진로.
부담스럽지가 않나 봐.
맞아.
그치?
이 할말, 할말 다 하고.
하도 사람들이, 어, 그러대. 그 컵 너무 잘 샀지, 여보. 저것도. 응. 어디가?
얼음 안 나오는데?
얼음 왜? 얼음 넣어서 먹게?
응.
응? 아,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사람들은 이게 무슨 소린가 하겠다.
자기는 안 맵지?
어? 나도 한 개만 넣어줘. 한두 개만. 시원하게 먹으려고 하지, 자기?
아, 소주만 먹어.
어? 저기서도 하이볼이 나오더라.
팔 년이네?
아, 전에 거 얘기하나 봐.
음.
제가 결혼, 저, 어, 어린애가 결혼을 하는데 모두들 도와준다고 이효리가 축가, 사회가 신동엽, 주례를 하지원이 하기로 했대.
짠.
음, 빨리 드셔. 응? 소주 좀만 타. 너무 많이 탄다.
저 맥주 안 탑니다.
아, 오빠는? 음, 그래.
음.
이렇게 먹어.
자, 먹을게요.
음.
잘 먹겠습니다.
잘 수고했습니다.
짠.
밥 먼저 먹고 이건 먹어. 고기 먼저 먹고.
네.
와, 맛있겠다, 이거. 음, 삼겹살. 음, 맛있다.
싸먹어야지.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안주 아이가.
오빠 이거는 그거야.
고추,
이거 킹마트에서. 고추는 발음 똑바로 하랬어. 고추 아니고 고추.
고추.
고추. 마지막 아니 오빠 먹어.
음, 음,
응, 맛있지? 응. 양파도 먹어. 이게 저번에 있었던 대패 삼겹도 남아서
음,
먼저 먹어. 이렇게 먹어.
음.
이것도 그때 킹마트에서 산 거잖아. 아, 고추 맛있다. 저게 나오면 잘리지?
먹어. 먹어.
저게 소리가 크게 나오면.
아니? 우리 얼굴은 안 나와. 요것만 나와.
아, 그래?
음,
사이즈 안 나와?
음.
나는 걔가 좋대, 정우성.
그 판다씨는 응? 응?
음.
재개발하는 거기서 살았었대. 자기 집이. 자기가 그런 캐스팅 되기 전에.
정우성이하고 이정재하고 절친이잖아.
음.
그렇게 친구로 오래 가는 것도 참.
근데 서로 아까 얘기 그거 하더라. 뭐지? 우린 그게 없고 존중만 있다고. 뭐 했어. 근데 나이가 든 이십 대 때에 그 태양 뭐지? 그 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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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시기 이번에 감독.
김성수,
어, 태양의 뭐지? 둘이 찍었던?
비트,
비트 말고 태양의 이범수 나와서 했던
음,
그걸로 둘이 김성수 감독하고 셋이서 만남이 돼서 그때부터 친해진 거라고 하더라고.
음.
근데 근데 들어보니까 아직도 존칭을 하고, 음, 존댓말 쓰잖아 서로.
이정재하고,
그래서 유지되는 것 같아. 서로 응원하고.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누가 생각할 때는 일적인 관계처럼 생각할 수도 있어, 그치?
음,
근데 서로 윈윈하고 그냥 어떤 소울메이트 같은 그런 친구지만 완전 뭐 불알 친구 같은 개념은 아니겠지? 근데 오, 오히려 나는 그런 관계들이 더 좋은 것 같아.
음,
깔끔하고.
음. 저, 아, 먹어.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자기 먹어.
아, 먹어.
아니, 자기 먹어, 자기 먹어.
음, 안 먹는다.
자기 먹어. 배고파가지고. 아, 김치를 이렇게 비우려고 좀 먹다, 먹다가. 썩는 게 훨씬 편해. 응, 여기 있어. 응, 제가 할게. 다 먹어. 고추가 있으니까 또 맛있지?
반찬 안 먹겠다 싶었는데 그래도 요거 두 개는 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건 버려야 돼. 안 그런가? 소리 좀 키우면 안 되지.
음, 음.
안 되지. 음. 유튜브는 유튜브끼리 조금 양해해주면 좋겠구만. 엄청 많이 먹더라. 정우성이 원래 호,
황정민이는 몇 살이야?
저기, 저기 신동엽이랑 동기야.
스물네 살?
어, 동기더라고. 근데 황정민은 원래 계원예고거든? 와이프도 계원예고고. 조승우한테 선배지. 근데 원래 술을 잘 못 먹는데 어, 어, 그런데 이제 연극하면서 시작됐대. 뮤지컬이 데뷔작이잖아. 지하철 일 호선인가 그럴 거야.
음,
김민기 선배 선생님. 근데 잘 잘랐지 이것도 양파도. 근데 음, 이걸로 해, 오빠.
음,
한국인은 젓가락으로 잡지 말래. 밥을 내가 안 했는데. 안 되면 라면 끓여줄게.
음?
라면 끓여줄게.
아, 자기는 밥 안 먹어?
여기 있어, 밥. 좀 취했어, 정우성.
그래, 취했다니까.
나 어쩌다 결혼 때 우리 시파트 때 내 앞에 앉았고 우리 제작자였잖아. 아티스트 컴퍼니니까. 근데 말했잖아, 악수를 했는데 내 친구들이 그 손 씻었냐 그러는 거야. 어, 화장실 갔다 왔으니까 씻어야지. 야! 이러는 거야.
음,
누가 그랬는지 알아? 와우가. 아, 근데 진짜 멋있더라. 근데 일단은 정우성은 남자들이 봐도 멋있는 배우 일 위가 정우성이잖아.
음,
저분은 마인드 자체가 진보 뭐 보수를 떠나서 생각하는 게 멋진 사람 같아. 고생도 많이 한 것 같고. 그때 구십 년대 배우들, 구십 년대에 스타된 배우들 중에 그래도 생각 있이 잘, 내가 그런 말 할 수는 못하지만 잘, 잘 잘하신, 성장하신 분 같아.
음.
이정재도 그렇고. 내가 직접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 이정재보다는 저분이 더 멋있어.
오빠 파김치에다 먹어봐. 맛있어. 황정민이 얼굴이 하도 빨가니까 옛날에는 음주단속을 무슨 종이컵으로 했다며. 종이컵으로 불라고 해서 그거로 했다고 하대? 기계가 없을 때는?
음.
근데 자기는 술도 한 잔 얼굴이 빨갛다는 이유로 내리라고 하고서는 하하 검사를 받았대. 더, 더 씻을까? 더 있어, 상추.
음.
응, 더 있어. 더 먹어. 오빠가 이것 좀 뒤집어.
응.
삼겹살 하기 잘했지?
음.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고기를 집에서 굽고 있잖아.
음.
그러면 앞에 텃밭 가가지고 어 상추가 모자라네? 하면은 앞에 텃밭 가서 어 고추가 없네 이러면은 어 앞에 텃밭 가가지고 뜯어오고 이렇게 해서 먹는 거 있잖아.
음.
약간 그런 거에 대한 로망이 있는 것 같아. 헉, 밥이 없는데.
다 됐어.
밥 더 먹고 싶지?
아니야.
컵라면 하나 끓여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면 신라면?
아니야, 아니야.
어떡해. 이거 먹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됐어. 아이고.
밥을 안 했지? 밥을 더 할 걸 그랬나 보다. 빨리 할까?
아니, 안 먹어.
라면 하나 끓일게.
아니야, 아니야.
빨리 얘기해 끓일게.
끓여.
어. 이거 오뎅 국물에다 끓일까? 오뎅 국물 좀 남았는데.
짜자잔.